달성군은 지난 2일 달성군민체육관에서 2024 달성군 고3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달성군이 주최하고 달성군 청소년센터에서 주관하는 달성군 고3 축제는 수험생활에 지친 청소년들을 격려하고 청소년들이 건강한 사회인으로 힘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로 12회째를 맞이했습니다. 이날 행사는 다사고, 달서고, 대원고, 비슬고, 심인고 등 지역 내 8개교 고3 청소년 1,500명이 함께한 가운데 최재훈 달성군수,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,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 등이 참여해 학생들에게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또한 비보이 댄스 공연, 삼성라이온즈 치어리더 공연, 개그쇼, 코미디의 맛 등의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져 수험생활을 마친 청소년들이 그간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유쾌한 웃음이 넘치는 시간이 됐습니다. 최재훈 군수는 최선을 다해 수능을 준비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인생의 새로운 출발선에 선 여러분들의 힘찬 출발을 응원한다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고3 청소년들을 격려했습니다.